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주식 길잡이 상따도감입니다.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이 뭔지 아시나요? 바로 콜마비앤에이치입니다. 무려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어버리면서 시장의 돈이 전부 여기로 쏠리는 느낌인데요. 아니, 이 회사 갑자기 왜 이렇게 오르는 거야? 실적이 엄청 잘 나왔나? 궁금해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. 물론 실적도 잘 나왔습니다. 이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넘게 뛰었고요. 창사 이래 처음으로 중간 배당까지 준다고 합니다. 정말 대단하죠? 하지만 지금 주가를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드라마보다 더 재미있는 오너 남매의 경영권 분쟁 때문입니다. 오늘은 이 콜마비앤에이치가 왜 이렇게 뜨거운지, 그 핵심 이유인 경영권 분쟁의 내막은 무엇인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우리 주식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 불타는 종목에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, 그 필승 전략까지 상따도감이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자, 먼저 콜마비앤에이치가 뭐하는 회사인지부터 간단히 알아볼까요? 쉽게 말해, 우리가 먹는 영양제나 바르는 화장품의 핵심 기술을 연구해서 아예 제품까지 다 만들어서 납품하는 아주 똑똑한 회사입니다. 기술력이 생명인 거죠. 최근 실적도 아주 기특합니다. 이 분기 영업이익이 크게 늘면서 아, 이제 이 회사 다시 돈 잘 버는구나 하는 신호를 시장에 딱 보내줬어요. 거기다 주주님들 감사합니다 하면서 첫 중간 배당까지 정말 칭찬할 만하죠. 그런데 주가는 이런 좋은 소식만으로는 설명이 안 될 정도로 폭등하고 있습니다. 핵심은 이겁니다. 바로 경영권 분쟁입니다. 콜마그룹의 오빠인 윤상현 부회장과 동생인 윤여원 대표가 이 콜마비앤에이치의 경영권을 두고 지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. 특히 구월에 열릴 임시 주주총회에서 표 대결을 해야 하는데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맞습니다. 자기 편으로 만들 주식을 한 주라도 더 많이 사야겠죠? 이렇게 서로 주식을 사들이려는 움직임이 보이니까 와, 이거 주가 더 오르겠다 싶은 투자자들이 몰려들면서 주가가 빵 하고 터져버린 겁니다. 자, 그럼 차트를 한번 볼까요? 와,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길고 긴 박스권을 그냥 압도적인 거래량으로 뚫어버렸습니다. 모든 이동평균선을 발 아래에 두고 나 이제 간다 하고 소리치는 것 같죠. 이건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은 반드시 숨고르기, 즉 조정이라는 걸 거치게 됩니다. 알에스아이라는 기술 지표를 보면 이미 과매수, 너무 과열되었다는 경고등이 깜빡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뜨거운 감자에 어떻게 손을 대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상따도감이 두 가지 전략을 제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나는 좀 과감하다 하시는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시장의 가장 강력한 테마인 경영권 분쟁의 힘을 믿고 단기 트레이딩으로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. 급등 전 고점이었던 만 사천오백 원 정도를 절대 깨면 안 되는 손절선으로 잡고 오일선을 따라 분할로 사는 거죠. 그리고 주총 전에 이슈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는 전략입니다. 두 번째, 나는 안정적인 게 최고다 하시는 거북이 투자자라면 절대로 지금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. 흥분을 가라앉히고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해요. 주가가 충분히 조정을 받아서 만 사천오백 원 근처에서 단단하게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하고 들어가거나 아예 이 경영권 분쟁이 다 끝난 뒤에 회사의 진짜 실력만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. 안전한 게 최고니까요. 자, 오늘 콜마비앤에이치에 대해 정말 알차게 알아봤는데요. 정리해볼까요?
실적 개선과 첫 배당이라는 좋은 펀더멘탈에 경영권 분쟁이라는 강력한 로켓 엔진을 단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 로켓이 언제 방향을 틀지 모르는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하죠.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? 바로 여러분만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. 남들이 다 산다고 따라 들어가지 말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전략을 바탕으로 스스로 고민하고 판단해서 소중한 돈을 지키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면책 조항 본 영상의 내용은 개인적인 분석 의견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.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